<laughs> 춤추는 책들. 지금 이미 뭐 시중에 많이 깔려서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요. 두 가지 버전으로 나왔고요. 이 버전 같은 경우는 동네 서점판 특별판으로 제작돼서 한정 수량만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사실 많은 곳에서 이미 저희 품절이 됐다고 들었어요. 근데 혹시 남아있는 어, 제품들을 보신다면은 필히 구매하시고, 저도 이거 몇 권 없거든요. 출판사에서도 되게 아껴서 증정해 주시는 그런 버전이니까 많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바로 저희 메인 오리지널 일반판입니다. 대도시의 사랑법이라는 제목 타이틀과 작가 이름이 좀 잘 보이게 해달라고 제가 요청을 드렸었고요. 띠지 같은 경우 여름 밤, 나의 아름다운 도시, 어쩌면 너 때문에, 창비 홍보팀에서 <laughs> 또 이렇게 선정을 해주셨고요. 이천십구 젊은 작가상 대상 수상작 우럭 한 점 우주의 맛 수록돼 있다고 제가 탔습니다, 여러분. <laughs> 띠지를 벗기면 짜잔, 차가 커졌죠. <laughs> 땅과 차와 이 푸른 뭐 강 혹은 바다와 이 대도시의 풍경, 그리고 약간 핑크 보라색 조의 하늘 빛깔이 조화롭고 또 다채로운 색깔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것이야말로 도시의 풍경인 것 같아서 저와 이 창비 직원분들께서 함께 선택을 해주신 그런 일러스트고요. 아, 제 책과 너무 잘 어울리는 게 있어서 책등에 달이 되게 예뻐요. 저는 이 책등도 굉장히 사랑하거든요. 네, 반쪽짜리 달, 마치 반쪽짜리만 남은 우리의 이별과 사랑처럼. 뒷면에는 빼곡하게 추천사가 있어요. 원래 이렇게 긴 추천사는 좀 축약해서 들어가게 마련인데, 김금희 소설가님과 김하나 작가님, 그 여자둘이 살고 있습니다의 김하나 작가님께서 써주신 추천사가 너무 절절하고 진정성 있어서 저 포함해서 모두 감동을 해서 전문을 다 싣기로 결정을 해주셨고요. 실제로 저 몰랐는데 김금희 소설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추천사를 써보는 거고, 저를 도와주시기 위해서 많이 그런 용기를 내주신 거죠. 추천사 쓰는 게 결코 쉬운 작업은 아닌데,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또 김금희 선생님의 <laughs> 구절을 한 가슴 울리는 구절을 읽어드리자면, 한눈에 반하고 포옹하고 서로의 내면으로 흘러들어가다가 더러는 이별하고 말겠지만 그렇게 주먹을 풀고 발견하게 될 순간의 고독조차 때론 우주적 차원에서 우리를 감싸 안아주지 않을까? 박상영의 소설이 있다면. 그래서 우리는 아프고 취하고 울고 있어도 괜찮은 것이다. 사랑의 생존을 한 번 더 믿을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까지 좋은 소설을 썼는지는 몰랐는데, 김하나 선생님도 소설책의 추천사를 써보는 게 처음이시라고 하셨어요. 근데 역시 카피라이터 출신다우시게 또 저와 같은 회사의 선배님이시기도 <laughs> 하시거든요. 그저 너무 재미있어서 또는 이것들이 어찌 되나 보자 하는 마음으로 읽어가다 보면, 아, 마지막에는 속수무책으로 눈물을 흘리게 된다.
누군가를 안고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을 느껴본 당신, 당신이라면, 그러니까 사랑을 해본 당신이라면 안 살 수가 없죠. 이런 걸 읽고. 그렇죠. 심장을 가진 사람이라면은 구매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고, 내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파주에 출사를 <laughs> 나가서 찍었던 프로필 사진이에요. 해설은 강지 선생님께서 맡아주셨고, 멜랑콜리 퀴어 지리학이라고 해서 이 소설의 주된 또 주제 중 하나죠. 퀴어에 대해서, 그리고 그 도시라는 장소성에 대해서 주안점을 두셔서 실제로 평소에 책을 잘 안 읽는 그 제 친구도 이 해설을 읽고 오히려 소설이 더 좋아졌다고 말을 해주었고, 창비와 <laughs> 저의 굉장히 야심작이기도 한데요. 이 일러스트 같은 경우도 제가 설마 성사될까 하는 마음으로 미리 샘플로 보내드렸던 일러스트예요. 전나환 작가의 Pray for Orlando라는 이천십육 년에 그려진 작품이고요. 어, 표지에 사용한 전나환 작가의 Pray for Orlando는 이천십육 년 미국 올랜도의 한 게이클럽에서 백여 명의 사상자를 낸 총기 난사 사건을 기억하고 희생자들을 추모하기 위해서 그려졌음을 밝힌다. 이 작품이 원래는 포스터로 만들어져서 그 판매액을 그 올랜도 사건 피해자분들께 기부하는 그런 형식으로 먼저 제작이 됐어요. 꽤 유명한 그림이거든요. 되게 이십 대 때부터 알고 지냈던 친한 형이에요. <laughs> 그래서 언젠가 우리가 이렇게 작품으로 성공을 하면은 함께 책을 만들어 보면 너무 좋겠다. 되게 기약 없는 꿈을 꿨었는데 생각보다 오래지 않은 시간이 지나서 이렇게 이 작업이 성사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요. 전나환 작가 같은 경우에는 이런 퀴어 관련된 활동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고, 그 아티스트들의 앨범 커버도 그린 경력이 있으니까요. 제 내심 이번 판 책이 너무 예쁘게 나와서 혹시 형 연락 많이 오지 않을까라고 저 혼자서 이렇게 부푼 <laughs> 허황된 꿈을 꾸기도 했거든요. 굉장히 만족스러운 결과물이고, 제가 또 워낙에 에고 서칭을 많이 하는 작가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책 나오고 책 제목이랑 또 제 이름으로 검색을 많이 해봤는데요. 그리고 또 인터넷 서평 같은 것도 즐겨 찾아보는 편이에요. 인스타그램에 줄라이 피프틴님께서 대도시 사랑법 다 읽었다. 자꾸 나 규호랑 사귄 것처럼 기억 조작됨 이라고 <laughs> 유사 연애를 함께 분명 소리내서 웃-, 웃으며 읽고 있었는데 결말쯤에선 여지없이 울어버렸던 마성의 이야기들. 아무리 그래도 핑클 노래 가사 읽으며 운 건 난생 처음. 책을 열며 너무 깨발랄한 작가님 사인을 보고 피식했는데 책을 닫으며 수록 작품들의 발표 시기를 보고 깊은 존경의 마음을 가지게 되었다. 뭐 이런 얘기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네, 존경까지는 하실 거 없고 진짜 힘들게 썼다는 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뭐 김하연님께서 이번 신작에서도 박상영 작가의 재치 있는 말솜씨, 뚜렷한 인물 설정이 두드러지는 게 보인다. 특히 슬픔을 웃음으로 전환시키는 상황 묘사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특징이기도 하다.
현대의 퀴어 서사와 더불어 청춘들의 애환을 재치있게 풀어나가는 작가는 박상영밖에 없을 것이라 생각한다. 나는 그의 솔직함이 좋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김지영 씨께서는 이렇게 다정한 이별이 있다니. 소설을 읽은 내내 대도시의 반짝이는 네온사인 거리를 휘청거리며 걷는 것 같았다라고, 사실은 제가 가장 듣고 싶었던, 의도했던 그 반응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다 읽고 나서 나는 약간 눈물이 났다. 클리셰처럼 들릴 수 있겠지만 여름 밤, 나의 아름다운 도시, 어쩌면 이 소설 때문에 다시 사랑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게 됐다라고 민지연님께서 써주신 의견도 사랑에 대한 희망까지 품어주셔서 저로서는 너무 감사한 마음이었고요. 정말 최고인 것 같다. 그리고 젊고 신선하다. 소설에서 젊다는 느낌도 받을 수 있다는 걸 나도 지금까지는 몰랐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네, 감사합니다. <laughs> 노화가 진행되고 있는 제게 이런 피드백이 너무나 절실했거든요. 더 젊음을 갈고 닦기 위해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심지어는 악평, 혹평들까지도 사실은 너무 감사하거든요. 열심히 읽어주시고 달아주시는 거니까. 그래서 앞으로도 많은 피드백 제가 제 방 구석에서 제 손보다 작은 핸드폰을 만지며 <laughs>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여러분들 해시태그에서 많이 올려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고요. 제 유튜브 댓글도 다 확인하고 <laughs> 제가 실제로 가입해서 제 이름 달고 좋아요 버튼 다 누르고 있으니까 댓글 달아주시면 여러분들 다신 거 다 보고 있고, 밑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물론 가장 감사한 것은 구매이지요. 네. <laughs> 다음화에서는 제 대도시의 사랑법 그 내부를 낱낱이 헤쳐보는 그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책을 읽고 궁금해하실 만한 것들, 어떤 내용에 관련된 질문들에 대해서 깊이 있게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다음화에서 만나요. 안녕. <laughs>